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에 대해서 좀 차트 분석을 해볼 생각인데, 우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라고 하면은 뭐 대모, 에스와이, 도화엔지니어링, 한미글로벌, 삼부토건, 유신, 에스와이스틸텍, 현대에버다임, 서암기계공업, SG 이렇게 종목들이 좀 많이 있는데, 근데 지금 시장 자체가 좀 오늘도 많이 하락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어쨌든 뭐 국제정세라고 할까요? 북한이 그 러시아에다가 뭐 파견을 했, 했다라는 이제 뉴스가 뜨면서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되게 장기화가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제 북한에서 러시아 파, 파병을 한 거를 관해서 우리나라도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좀 할 거다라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쨌든 국, 정세가 좀 많이 안 좋아요. 안 좋으면서 이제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어쨌든 전쟁주랑 반대로 가는 종목이니까 좀 많이 밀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는 한데, 근데 지금 전체적인 뭐 월봉의 매집이나 이제 주봉의 모습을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뭐 여러분들이 걱정할 만한 단가까지는 내려온 건 아니라고 다들, 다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모부터 에스지까지 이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대모라고 하는 종목인데, 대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일봉상에서 일목균형표 저항대, 일목균형표 상단 저항을 맞고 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살짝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구간이에요. 지금 여기가 이제 일목균형표 저항을 맞고 전고점 살짝 맞고 나서 원래 이 자리에서 구름 매물대를 타가지고 돌파가 나왔어야 되는데 구름 매물대를 못 타고 나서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 좀 저항을 맞고 전고점 저항 맞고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추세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게 뭐 주봉을 보거나 이게 아니면 뭐 월봉을 보면 여러분들도 좀 느끼, 그러니까 월봉을 보면 좀 알겠지만 주봉상에서 이 쌍봉의 형태를 내고 주가가 하락했다가 옆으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고 나서 매집봉을 딱 띄워놓고 지금 주가가 바닥까지 밀려있는 그런 구간이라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자리는 오히려 좀 매수의 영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팔천사백 원짜리만 깨지지 않으면 되고, 이게 어쨌든 뭐 신저점을 갱신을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월봉상에서 보더라도 이게 지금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요런 패턴으로는 좀 보이긴 하지만 이 바로 밑에 이제 장기 이평선 그리고 이제 이평선 하나가 받쳐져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충분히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다가 앞에 매물을 소화하고 주가가 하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하락해가지고 횡보만 나와준다고 하면 다시 한번 만 이천 원짜리까지는 반등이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자리 만 이천 원짜리를 돌파하고 재차 슈팅이 나올 거냐, 여기서 저항을 맞고 떨어질 거냐의 그냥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자리에서 단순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게 헤드앤숄더의 패턴으로 좀 마지막 설거지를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다른 게 오히려 밑으로 내려가면 분할 매수 기회고, 이렇게 뭐 헤드앤숄더가 떠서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이 팔천오십 원짜리 요 자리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뭐 추가 매수나 물타기 좀 하셔가지고 뭐 만 삼백 원 정도, 만 삼백 원에서 만 천 원 정도 매도 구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걸 샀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사실 수 있는 단가는 여기거든요. 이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뭐 물려있어 봐야 제가 봤을 때는 뭐 진짜 고점에 샀다고 치더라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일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한 번 더 하락했을 때 추가 매수 한번 하셔가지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로 맞춰서 반등 나오면 충분히 정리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 샀다 그러면 조금, 어, 그거는 조금, 어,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고, 이런 구간에서 산 것만 아니라고 한다면 이런 구간에서 충분히 탈출할 수 있고 좀 이거는 수익으로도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 두 번째 종목으로 에스와이인데, 근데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재건주랑 다르게 이게 지금 보시면 바닥에서 매집이 굉장히 많이 돼 있고 고점을 계속 높이면서 이 패턴을 만들고 갖고 있기 때문에 굳이 우크라이나 재건 아니더라도 이, 이 종목은 좀 다른 테마를 만나가지고 시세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강조드리는 게 월봉의 패턴이랑 월봉의 매집인데, 이거는 팔천 원짜리까지 무조건 갈 수 있습니다. 그 지금 자리에서 이게 뭐 이천구백 원 혹은 이제 삼천오백 원 요 추세 하단만 깨지지 않으면 되고, 지금 자리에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앞에 매물을 계속 소화하고 매집을 하면서 이 월봉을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에스와이 같은 경우는 회사도 괜찮고 이게 상폐나 막 그런, 그런 이제 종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리고 최근에 이 우크라이나 재건 뭐 이런 이제 말도 안 되는 이슈 때문에 막판에 급락을 한 거, 이 팔월 오일날 이 급락을 한 거를 아직 회복을 못 하고 있을 뿐이지 뭔가 세력이 털고 나갔거나 그런 흔적은 전혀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 만약에 들고 계시다고 하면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거는 뭐 장만 좋아서 만약에 받쳐준다 그러면 단기 오천오백 원짜리까지는 거의 뭐 갈 수 있는 구간이고, 좀 더 뭐 시세를 받쳐줘서 간다고 하면 칠천 원에서 팔천이백 원짜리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들이 뭐 만약에 물려있다고 하면 좀 더 하락할 때 좀 더 매집을 하는 그런 형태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도화엔지니어링인데, 근데 도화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게 이제 다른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설명할 때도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이 요 자리에서도 이게 이거는 크게는 못 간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구간 그 종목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애초에 뭔가 매집이나 이런 이제 그 월봉의 형태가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관점에서 여기 오월 달에 윗꼬리를 이십 퍼센트 정도 냈지만 여기서 추세를 못 돌리고 가는 게 뭔가 많이 올라가 봐야 이거는 구천 원짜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구천 원 살짝 못하고 뭐 그리고 이제 팔천이백 원짜리, 팔천삼백 원짜리에서 저항 맞고 계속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구간이라서 이거는 사실 그, 음, 차트가 막 썩 좋은 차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물려있다고 하면 이거는 지금 자리에서 이 자리가 절대 깨지면 안 돼요. 팔월 오일날 자리가 깨지면 안 되고, 만약에 이십이평선 따라서 계속해서 내려간다 그러면 이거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이거를 물려있다 그러면 반등 뭐 한 칠천육백 원 정도 나올 때 좀 정리하셔서 이게 추가 매수 하시고 뭐 하셔가지고 이 칠천육백오십 원짜리가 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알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한미글로벌인데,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자리에서 분석 한번 해드렸을 때 이거는 만 구천삼백 원짜리밖에 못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만 구천삼백 원 딱 터치하고 지금 하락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사실 고점에서 세력들이 어느 정도 털고요. 여기서 보시면 헤드앤숄더까지 뜨고 나서 이 마지막 이 하락 A파동 그 설거지까지 나온 다음에 주가가 하락하는 거라서, 만약에 이거는 좀 제가 그때 매매할 때도 분명히 그 손절 라인 굉장히 잘, 잘, 잘 잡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들고 있다면 이런 라인에서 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요, 요런 뭐 만 오천사백 원 요런 라인에서 매수를 하셨을 건데, 이거는 이 만 삼천삼백 원짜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만 삼천삼백 원만 깨지지 않으면 어쨌든 추가적으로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만 삼천삼백 원 음, 구간에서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반등 만 오천사백 원짜리까지 좀 반등 생각한다고 해서 만 오천사백 원 정도 평단 맞춰놓으시면 이거는 어, 무난하게 좀 탈출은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 같으면 추가, 이거, 이런 종목을 추가 매수 하는 게 아니라 만 오천사백 원짜리에 만약에 물렸다 그러면 그냥 만 오천사백 원짜리 다 털고 저 같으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 삼부토건인데 이거는 진짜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절대 하지 말고 이건 상폐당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상폐 뉴스 뜨면서 점한가로 계속 내려가고 있던 종목인데 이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 만약에 들고 있다 그러면 그냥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이라도 손절치고 이거는 현금 하셔가지고 현금이라도 어, 메꾸시는 게, 현금이라도 들고 계시는 게 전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다음 종목으로 유신인데, 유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월봉상에서 좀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저는 이거 유신이 뭐 이렇게 고점을 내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가 끝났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왜냐면 이게 고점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어쨌든 거래대금이 들어온 상태에서 이 고점 구간에서 윗꼬리를 만들고 지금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을 써던, 그러니까 돈을 썼던 자리까지 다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오히려 이 한미글로벌보다 훨씬 차트가 좋고요. 이만 이백 원 이 월봉 하단선만 지지해준다고 하면 이거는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만 사백 원만 지지해준다 그러면 일 차 매도 라인은 이만 칠천육백 원, 지금 자리부터 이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에스와이스틸텍인데 이거 혼자 지금 계속 신고가를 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단기적으로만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자리에서 이게 대장주기 때문에 이 대장의 추세수, 추세선 이거 하나만 믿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이십 원 잡으시면 되고, 이천오백이십 원만 이탈되지 않으면 시세를 냈다가 눌리는 눌림목 자리에서 단타 한번 치-, 쳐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천이백이십 원에 매수했다고 하면 매도 라인 같은 경우에는 오천육백육십 원 정도 매도 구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어, 현대에버다임인데, 현대에버다임이랑 대모랑 차트가 비슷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에 월봉에서 지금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면은 세력들이 뭐 이거를 앞 윗꼬리로 매물대를, 자 보세요. 지금 자리에서 이 윗꼬리를 동반을 하면서 이 앞에 매물, 매물대를 지금 잡아먹고 소화를 하고 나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월봉의 추세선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종목 또한 여기 육천육백사십 원만 이탈되지 않는다고 하면 어쨌든 다른 테마 뭐 다른 뭐 재료를 만나가지고 만 이천 원짜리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뭐 진짜 이거 이런 재, 건설주나 재건주는 어차피 다 건설주에 엮여 있는 거라서 지금 경기가 안 좋잖아요. 경기가 바닥이었다가, 여러분들이 그걸 좀 아시면 좋아요. 이게 경기가 바닥이었다가 금리 인하를 하거나, 이건 이제 지울게요. 금리 인하를 하거나, 금리 인하를 하거나 아니면은 경기가 완전 바닥이었다가 턴을 할 때, 그러니까 바닥에서 이제 상승을 할 때 제일 먼저 그리고 제일 많이 올라가는 게 바로 건설주예요. 근데 지금 건설주가 별로 많이 안 올라가잖아요. 왜냐면 금리 인하에 실질적으로 수혜를 보는 업종이 바로 건설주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금리 인하나, 그리고 이제 좀, 좀 있으면 뭐 윤석열 이제 대통령 끝나니까 대선이 있잖아요. 금리 인하랑 대선이 엮여가지고 제일 많이 올라갈 수 있고 제일 수혜를 보는 업종이 바로 건설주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현대에버다임이나 <clears throat> 다른 이제 건설주나 재건주들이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무서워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큰 흐름을 아시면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거래량 없이 하락하는 거는 아 그냥 세력이 밀고 있는 뭐 거래량 없이 소외주를 만들고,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빠지고 있는데도 사실은 그 전체적인 시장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답이 나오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어 현대에버다임이, 잠시만요. 현대에버다임이 코스닥이잖아요. 자, 그럼 코스닥 업종 차트랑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이천이십사 년 칠월달 고점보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 칠월달은 여긴데 그 가격보다 지금 십사 퍼센트가 하락을 했어요. 근데 지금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달 자리가 요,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칠월달 자리가 요 라인이고, 이거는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가 터지면서 크게 상승을 했다가 그 칠월달 자리보다 지금 주가가 올라가 있는 상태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현대에버다임이나 다른 이제 재건주들이나 건설주들은 지금 증시보다 좋은 업종이고 좋은 섹터고 증시보다 힘이 있는 섹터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건설주 같은 거 여러분들 크게 무서워하실 필요 없고, 조만간 대선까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뭐 지하도 공사한다고 뭐 난리고 지금 그것도 난리도 아니, 아니라고 뉴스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은 그냥 푸근하게 분할 매수 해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던 월봉에 저기 육천육백사십 원짜리만 이탈되지 않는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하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서암기계공업인데, 서암기계공업도 제가 이거 분명히 차트 안 좋다고 말했어요. 왜냐면 이게 그 시추 관련으로도 엮이고 뭐 고래, 그 대왕고래로도 엮이고 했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이게 재건주로만 가야 되는데 이건 재건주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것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제가 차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드렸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물려있다 그러면은 이것도 그냥 어느 정도 좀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정리하시는 게 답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 에스지인데, SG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번 타점 잡아드리면서 진짜 수익 많이 드렸던 종목인데, 이것도 뭐 유상증자 끝나고 나서 강하게 많이 급등을 하고 있고 추세가 좋잖아요. 이런 것도 이천오백오십 원만 이탈되지 않으면 추가적으로 매수 가능하니까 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어, SG 같은 경우에는 공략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대모부터 에스지까지 차트 분석을 완료했고요. 이 전체적으로 뭐 대-, 재건주들의 차트가 망가진 게 거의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차트 안 좋다고 말한 거 뭐 한미글로벌, 삼부토건 이런 거 말고는 차트가 전체적으로 망가진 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재건 관련주를 무서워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